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마 농번기철이 점점 가까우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육신적으로 많이 피곤하고 지치실 텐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제나 우리 귀한 믿음의 권속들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께서 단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돌아가는 발걸음 가운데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구역 공과에 보면 오늘 말씀이 바로 사사기 16장 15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이어서 구역 공과에 맞춰서 구역연합예배 본문을 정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우리가 예배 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구역 예배를 드리고 온 구역 연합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하나지요. 우리가 함께 모여서 교제 기쁨 누리고 함께 예배 드리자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 마음속에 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한 분이라도, 아니 믿지 않는 사람은 제쳐두고 할지라도 우리 믿음의 권속들 참 바쁘고 피곤하고 분주하지만 그래도 예배에 정말 목숨 걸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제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참 3년 동안 지켜봐 보니까 꼭 이제 이분이 됐다 싶으면 그분이 예배를 안 나옵니다. 그때만큼 마음이 아플 때가 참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늘 동일한 마음 아닙니까? 정말 동일한 마음으로 정말 제가 예배를 빠지지 않는 경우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우리 동일하게 내가 예배를 정말 1년 365일 52주 내가 예배만은 절대로 절대로 빠지지 않겠노라, 이런 결단과 각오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때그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저녁에 저와 동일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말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정말 한 사람이라도 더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예배 자리가 우리 믿음의 권속들의 그 고백으로 그 삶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찾지 마시고요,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권속들의 신앙이 회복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 아침마다 사실 많이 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족해서 참 많은 분들 주님 앞에 인도하지 못한 것 같아 하나님 앞에 참 죄송스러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역시 예배 나올 때 그냥 오지 마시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한 분이라도 더 같이 나와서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다라면 그것만큼 복된 교회, 복된 인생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동일한 마음으로 언제나 내가 다른 그 무엇은 다 양보할지라도 예배만은, 결코 예배만은 양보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복하면서 준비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보다 보면 나쁘게 될 것이 뻔히 알면서도 우리는 유혹에 빠지거나 넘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는 과식이 좋지 않다는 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도 어떻게 합니까? 과식을 하죠. 그리고는 이내 후회를 합니다. 아, 내가 과식해서는 안 되는데, 내가 먹지 말아야 되는데. 하지만 다음번에 또 과식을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건강이 무너지고 나서야 땅을 치면서 후회합니다. 하지만 그때는 돌이키기가 어렵지요. 그런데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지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굳이 내가 말씀을 읽어라, 기도해라 라고 얘기하지 않을지라도 내 삶이 답답하고 어려우면 그 누구보다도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간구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 삶이 조금 괜찮고 내 삶의 문제들이 그럭저럭 내가 해결할 만하면 어떻습니까? 그냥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인생의 절벽에 벼락에 섰을 때 우리는 그때서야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 신앙생활을 되돌아보니 너무나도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땅을 치고 후회할 때가 있더라는 것이죠. 오늘 삼손의 인생이 바로 그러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요일 날 말씀으로 살펴본 것처럼 삼손은 하나님의 은혜로 태어난 나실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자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세 번씩이나 반복해서 이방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삼손을 죽일 기회를 노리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은 이 기회를 결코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들릴라를 돈으로 매수하려고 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 은 5,500세겔, 그것을 지금으로 환산하면 얼마 정도 되냐면요, 대략 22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얼마나 삼손을 잡고 싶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들릴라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이 삼손만 잡아서 주면 자기에게 22억이라는 돈이 생깁니다. 2억도 아니고 무려 22억이라는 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망설임도 없이 그들의 제안을 수락하고 행동을 옮기는 장면이 바로 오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손은 들릴라를 정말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들릴라는 삼손이 아니라 돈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들릴라는 어떻게 해서든지 삼손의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 알아내는데 전력을 다했습니다. 그래야 돈이 생기니까. 그래야만 나에게 돈 22억이 생기니까. 그러나 삼손은 그녀를 사랑했기에 그녀가 흔들어대는 대로 이리저리 흔들렸습니다. 세 번이나 속은 들릴라는 순전히 돈에 대한 욕심으로 삼손을 더욱더 괴롭히고 또 괴롭혔습니다. 이에 삼손은 죽을 만큼 괴로워했습니다. 그가 죽을 만큼 괴로워했다라는 것은 바꿔 얘기하면 그가 얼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릴라를 사랑했는지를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왜 그는 왜 이렇게 괴로워했을까요? 바로 삼손도 들릴라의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알았을 뿐 행동으로 옮기지는 못했습니다. 유혹을 거절하지 못했지요. 이 상황 속에서 그는 얼마든지 그녀 곁을 떠날 수 있었습니다. 나는 당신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니 나는 당신과 더 이상 관계를 맺지 않겠소. 당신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겠소라고 얘기하며 떠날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힘들면서도 그는 그녀 곁에 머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참 어리석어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삼손의 눈에는 들릴라만 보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들릴라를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마음을 흡족하게 해줄 수 있을까? 삼손은 그녀만을 사랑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들릴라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나와야 했다라는 것이죠. 들릴라의 무릎에 누워서 자고 있을 때가 아니었습니다.
들릴라는 삼손이 사랑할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들릴라에게 빠져서 그녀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거기서 그만 멈춰야 하는데 멈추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멈출 수 있는 능력인 것입니다. 내가 더 하고 싶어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그만해라 라고 감동 주실 때 내가 멈출 수 있는 능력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더 가고 싶을지라도 아니다 라고 말했을 때 네 라고 순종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에서도 멈춰야 할 순간이 있지요. 이 선을 넘어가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있으면 안 되는 자리에 있다면 과감히 그 자리에서 털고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벗어나야 한다라는 것이죠. 유혹은요, 내가 멈출 때까지 절대로 멈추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언젠간 유혹이 그치겠지, 아닙니다. 내가 멈춰야 유혹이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도 잘 보여주지 않으셨습니까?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사탄이 주변에서 맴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유혹을 거절했을 때 사탄이 잠시 떠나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멈추셨기에, 신앙으로 멈췄었기에 사탄이 떠나가는 그 상황들이 펼쳐졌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을 방치하면 처음엔 달콤하죠. 꿀보다 더 답니다. 그런데 결과는 너무나도 혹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을 무너뜨리려는 유혹에 타협하지 말고 단호하게 대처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만, 한 번만, 다음에 라는 유혹에 많이들 걸려 넘어지십니다. 아, 이번만이면, 이번 한 번만, 다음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듣고 우리도 종종 얘기합니까? 다음에 하겠습니다. 이번 한 번만 얘기하겠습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그 한 번이 쌓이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쌓이면 세 번이 됩니다. 쌓이는 거에 뭐가 그리 대수냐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쌓이면 쌓일수록 우리 마음은 무디어집니다. 그러면 우리의 마음도 무뎌지고 우리 신앙에 틈이 생겨나 어느 날 갑자기 무너져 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새벽마다 신앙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 어느 날 갑자기 신앙이 사라졌겠습니까? 아니죠. 마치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했던 것들이 그 삶 속에서 스멀스멀 마치 큰 댐을 무너지게 하는 것은 아주 바늘구멍만한 작은 균열을 통해서 점점 무너져 나가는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도 내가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타협했던 것들이 내 신앙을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때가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요셉을 한번 기억해 보시죠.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을 때 요셉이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그래, 이번 한 번만, 이번 한 번이니 괜찮겠지, 이렇게 했다라면 요셉은 결코 하나님의 뜻에 쓰임받을 수 없는 인생으로 걸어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벗어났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유혹을 대처하는 가장 좋은 본이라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 앞에 결코 장사가 없습니다. 내가 이겨보리라. 내가 반드시 이겨보리라. 그런 사람이 유혹에 넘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성경에도 이단에 빠진 사람을 어떻게 얘기합니까? 한두 번 권한 후에 멀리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 사람을 내가 반드시 개종시켜야지, 내가 이 사람을 반드시 돌이켜야지 라고 얘기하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가 거기 빨려 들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죄의 유혹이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결코 만만하지 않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머무를 자리와 떠나야 할 자리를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셉의 지혜와 용기가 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닌 건 아니라고, 일어서야 될 자리에는 일어나야 하고, 귀를 막아야 할 자리에서는 귀를 막고, 귀를 열어야 할 것은 귀를 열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삼손은 어떻습니까? 그러지 못했죠. 그래서 결국 들릴라의 유혹에 항복하고 자신이 나실임을 비밀을 밝힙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라고 들릴라에게 자신의 비밀을 얘기해 버렸습니다.
삼손은 자신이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걸 요즘으로 바꿔 얘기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리스도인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오늘 삼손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삼손은 자기가 나실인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자라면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그는 머리로는 잘 알고 있었지만 그 삶의 모습을 보면 결코 하나님께 바쳐진 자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겉으로 봤을 때 그는 나실인으로서 머리는 잘 지켰습니다. 머리카락은 안 자르고 잘 지켜왔지요, 지금까지. 그런데 정작 더 중요한 삶은 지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머리마저도 들릴라의 재촉에 못 이겨서 알려주고 맙니다. 결국 삼손의 머리카락이 잘리고 그의 힘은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삼손의 힘이 사라진 것은 그의 머리카락이 잘렸기 때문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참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삼손이 능력을 잃은 것은 그의 머리카락이 잘렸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삼손을 떠났기 때문에 그에게서 능력이 사라졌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많은 목회자들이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으로 인도하고 정말 성령 충만하다라고 말할 정도로 귀하게 쓰임받은 사역자들이 있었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떠나시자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넘어뜨리고 무너뜨리고 오히려 그들이 하나님께 가는 것을 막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지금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처음부터 그들도 그랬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그들도 그렇게 하진 않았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떠나시니 여전히 나에게 능력은 없는데 그 능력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위적으로라도 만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점점 강하게 얘기하더라는 것이죠. 그리고 자꾸만 자기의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삼손이 자기의 힘이 능력이 사라진 것은 머리카락이 잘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자기 힘의 근원이 머리털이라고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는 자기 능력이 자신에게서 나온다고 착각했습니다. 혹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아, 이건 내가 한 거야. 이 모든 것이 나에게서 비롯된 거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나를 통해서 했을지라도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난 것일 뿐이지 내가 내 능력으로 내가 한 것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대적이 되는 첫 번째 시작은 우리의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것을 망각할 때부터입니다. 내게 주어진 능력, 내게 주어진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았다는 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교만해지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내가 한 거다, 내 거다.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동하던 삼손은 어떻게 됐습니까? 두 눈이 뽑혀버렸습니다. 이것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이제 삼손은 더 이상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보는 대로 살았던 삼손은 결국 눈을 잃고 말았습니다. 세상 쾌락에 눈이 멀면 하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보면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내 문제를 보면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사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사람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문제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만 믿음에서 멀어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자리에 여전히 계시는데 우리의 마음이, 눈이 자꾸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바라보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배 뭐 특별한 거 있느냐? 내가 집에서 말씀 읽으면 그것으로 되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순간 함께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나를 봅니다. 혹 내가 오늘 삼손처럼 나는 눈에 보이는 대로 내 좋을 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타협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아, 이 정도는 괜찮아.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라고 내가 스스로 어떤 선을 정해놓고 타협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 내가 바로 오늘 삼손이 아닌가? 우리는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 역시 여기서 자유롭지는 못합니다. 저 역시 삼손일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 삶에서 아주 작은 부분 내 스스로가 타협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신앙 안에서의 타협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타협한다라는 것은 자기 합리화일 뿐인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거기서 타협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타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봐주십시오. 하나님, 지금 내 상황이 너무 힘드니까 이번 한 번만 봐주십시오. 다음부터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다음이 있다라고 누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다음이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겐 오직 지금이 있을 뿐입니다. 지금 내게 주어진 일을 어떻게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께 바쳐진 자로서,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의 고민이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 다음부터 자꾸만 다음을 얘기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사람을 보고 어리석은 사람이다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들려주지 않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일 일은 내일 맡겨놓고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농사철 하다 보면 참 마음이 분주해지죠. 그리고 해야 할 일도 많고 피곤도 하고 그러다 보면 예배가 뒤로 밀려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도 제가 논두렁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달라져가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많은 분들의 땀방울이 놓여 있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적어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밤잠을 설쳐도, 내가 아무리 땀방울을 흘려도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비를 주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내 수고에 함께하지 않으신다라면 그것은 헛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건강을 주지 않으시면 내가 아무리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삶의 중심에 뭐가 중요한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내 삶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면 누구에게 매달리는 인생을 살아야겠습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 외에는 결코 우리가 타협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거절해야 할 때 거절하지 못하고 포기해야 할 때 포기하지 못하면 우리 삶 자체가 추해지고 지저분해지고 악취가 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삼손의 삶을 거울 삼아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들은 떠나야 할 때, 거절해야 할 때 과감한 신앙적인 결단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예배를 가야 하니 안 됩니다. 나는 지금 기도해야 되니 조금 이따 얘기합시다. 나 지금 말씀 봐야 하니 조금 이따 얘기합시다. 이런 결단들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참으로 신기하게도 우리가 신앙 안에서 뭔가를 좀 하려고 하면 꼭 유혹이 들어오죠. 내가 이번 주부터 내가 예배 열심히 드려야지 하면 꼭 어떤 상황들이 생깁니다. 그 상황을 넘겨야, 그 산을 넘어야 내가 진짜 예배에 모든 것을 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면요, 번번이 그 자리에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 저녁에 귀한 예배자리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주 안에서 이제 이렇게 살아야겠다 결단하셨을 때 혹 유혹이 나를 괴롭히시거든 그것을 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앞에서 고꾸라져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이죠. 기도하기로 작정하셨으면 기도하십시오. 어떤 일이 있어도 기도하십시오. 내가 예배에 목숨 걸기로 하셨으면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는 포기하지 마십시오. 말씀의 자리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정말 내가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내 삶에 어떻게 이뤄가신지를 볼 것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유혹을 거절하고 신앙적인 결단을 가지고 떠나야 할 때는 떠나고 거절할 건 거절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